여기 중요한 게 나옵니다. 남들이 말합니다. 그 가격이면 수입차 사지 국산차를 왜 샀냐고요. 안녕하십니까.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패밀리 세단 4가지 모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BMW의 신형 5 시리즈와 벤츠의 뉴 E클래스, 렉서스의 ES300H와 제네시스의 G80을 여러가지 항목으로 비교해 볼 건데요. 이 영상을 다 보시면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모델은 어떤 건지 정리가 되실 겁니다. 영상 앞부분에서는 판매량과 구매 연령대를, 그 다음에 크기와 옵션, 제원 등을 통해서 나의 용도와 운전 스타일에 맞는 모델은 무엇인지, 후반부에 실제 오너들의 평가를 보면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저의 주관적인 견해로 추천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판매량입니다. 2023년 기준이고요. 5 시리즈와 E클래스를 더해도 G80 판매 대수보다 적습니다. 뭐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국산차니까. 근데 갑자기 ES300H가 왜 여기서 나와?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작년 아우디 A6 판매량이 7882대입니다. ES300H 판매량과 별 차이가 없죠. 거의 비슷하게 판매가 됐습니다. 그만큼 이 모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얘기죠. 렉서스가 일본차라고 유난히 싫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불법 주차를 해서 누군가가 낙서를 해놓은 건데요. 위반한 건 잘못한 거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나. 다음은 구매 연령대입니다. 법인은 제외한 수치입니다. 법인은 연령대가 없으니까. 5 시리즈를 보시면 4가지 모델 중에 20대 구매 비율이 가장 높죠. 3.5%. 그리고 30대와 40대 구매 비율이 가장 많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30대보다는 경제력이 되는 40대가 많은 것 같고요. E클래스를 보시면 확실히 40대에서 50대의 비율이 높습니다. 실제로 주위를 봐도 5 시리즈는 30대의 이미지, E클래스는 40대 이미지가 강하죠. 다음 ES를 보면 50대와 60대가 무려 60% 이상입니다. 심지어 70대 비율도 6.3%로 4가지 모델 중에 가장 높습니다. 아니 이미지를 봐도 디자인이 그렇게 올드한 것도 아닌데 왜 50, 60대 분들이 많이 구매할까? 이건 아마도 연비 때문인 것 같아요. 이따 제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비가 정말 좋습니다. 퇴직하신 분들은 연금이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유지비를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퇴직 후에 골프장 많이 가시고 지방으로 여행도 많이 다니시는데 이럴 때 연비를 무시 못하죠. G80을 보시면 30대에서는 ES보다도 적네요. 50대의 비율이 무려 38.5%, 60대는 24.4%입니다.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모델이 다르다. 일단 어떻게 생긴 차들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얼마 전 풀 체인지된 5 시리즈입니다. 이전 버전에 비해 많이 커졌고요. 좀 더 각진 디자인으로 남성성을 강조한 느낌입니다. 실내는 많은 변화를 줬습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올드한 이미지가 있었는데 깔끔해졌고요. 대시보드의 인터랙션 바는 화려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에 나온 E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전면 디자인에 호불호가 있었지만 초도 물량이 완판되고 지금은 2, 3개월 이상 기다려야 되는 모델입니다. 실제로 보면 S클래스처럼 럭셔리하고요. 실내를 보시면 예술입니다. 조수석까지 화면이 나오는 걸 슈퍼 스크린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exclusive 모델에서는 옵션을 305만원 추가해야 되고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오늘 비교하는 E300 AMG 모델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렉서스의 ES300H입니다. 이 디자인이 나온 지가 꽤 됐는데요. 외관은 그렇게 올드하진 않죠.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는 이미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실내 이미지는 5 시리즈와 E클래스를 보다 보니까 그런지 사실 많이 올드하긴 합니다. 다음은 G80입니다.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고요. 외관상 큰 차이는 없습니다. 범퍼 하단 이런 데 소소하게 바뀌었다고 하고요.
워낙 완성형의 디자인이라 비율 좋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있죠. 인테리어도 이 정도면 깔끔합니다. 사진상으로도 실내 공간이 좀 널찍한 게 느껴지네요. 다음은 차량 가격입니다. 각 브랜드별 풀옵션 모델로 비교해봤습니다. 할인 금액은 저희가 항상 높지만 현재 어딜 가셔도 다 받을 수 있는 할인으로 기재했습니다. G80은 국산차라 할인이 없고요. G80의 풀옵션은 3500cc 모델인데 530i와 E300 모델이 2000cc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2500cc 모델로 비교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G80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도 넣었고요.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까지 모두 다 넣어보니까 옵션 가격만 2190만원입니다. 토탈 차량 가격은 8360만원이네요. 벤츠 다음으로 비쌉니다. 역시나 벤츠가 가장 비싸고 ES300H가 가장 저렴하네요. 다음은 차량 크기입니다. 전장도 비슷비슷하지만 이번 신형 5 시리즈가 가장 깁니다. 5060mm, 거의 예전 7 시리즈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전고도 높아져서 이전 버전에 비해 날렵한 이미지가 좀 없어졌다. E300 모델이 가장 짧은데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5 시리즈보다 E클래스가 좀 더 균형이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축거는 휠 베이스를 말합니다. 앞바퀴와 뒷바퀴 중심축의 거리를 뜻하고요. 휠베이스는 G80이 3m가 넘어가죠. 그만큼 실내 공간이 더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이 네 가지 모델 중에 실내 공간은 G80이 가장 넓습니다. 하지만 휠베이스가 길면 그만큼 회전 반경이 넓어지기 때문에 유턴할 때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대형 세단들의 후륜 조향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G80 2.5에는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당연히 회전 반경이 가장 넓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안 넓죠. 핸들 조향 각도하고도 연관이 있으니까요. 정확히는 회전 직경인데요. 530i가 유턴이 가장 어렵고 ES300H가 가장 쉽다. 사실 근데 뭐 유턴하다 안 되면 후진했다가 다시 가면 됩니다. 다음은 제원입니다. 배기량은 530i와 E300은 2.0 가솔린이고 ES300H는 2.5 하이브리드, G80은 2.5L 가솔린입니다. 최고 출력은 530i와 E300이 258마력으로 동일하고요. G80이 304마력으로 가장 높네요. 구동 방식은 모두 4륜이고요. ES300H는 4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전륜 모델입니다. 최고 속도와 제로백은 530i와 E300이 똑같습니다. 250km 6.1초. ES300H가 최고 속도 180km, 제로백은 8.2초로 가장 낮습니다. ES300H가 느려 터지긴 했지만 연비를 보시면 느낌이 다릅니다. 실제로 고속주행하면 리터당 20km 이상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가솔린이라도 기름값이 별로 부담이 안 된다. 다음으로는 E300이 11.6km, 530i 11.1km, G80이 가장 낮은 9.9km네요. 다음은 주요 옵션 비교입니다. 에어백 개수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통으로 붙어있으면 8개인 거고 위아래로 쪼개놓으면 10개라고 보시면 되고요. 열선은 앞뒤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는 G80에 풀옵션을 넣었더니 앞 뒷좌석에 다 들어가는 거고요. 썬루프의 경우 530i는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 천장이 통유리인데 밖으로 열리지가 않는다. 어쨌든 다 파노라마인데 ES300H만 일반 썬루프네요. 썬루프가 없으면 손해보는 것 같은데 있어도 잘 안 열게 되죠. 시트를 보시면 나머지는 다 알겠는데 ES300H는 semi aniline이라고 하는데요. 최고급 가죽이라고 하는데 이 넷 중에 어떤 가죽이 가장 좋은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가죽 전문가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요. 맨 아래 트렁크 용량을 보시면 벤츠가 540리터로 가장 큽니다. G80이 가장 작아요. 심지어는 그랜저의 트렁크 용량이 480리터인데 그랜저보다도 작습니다. 차에다가 온갖 짐을 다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벤츠를 사야 됩니다.
다음은 보증기간입니다. 530i가 2년 무제한 킬로미터로 기간으로는 가장 짧습니다. 기간이나 주행거리 중 선 도래할 때까지고요. G80이 5년 10만 킬로로 보증기간이 가장 깁니다. ES300H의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10년에 20만 킬로입니다. 다음은 자동차 보험입니다. 보험 개발원에서 매겨놓은 차량 등급이 있죠. 손상성, 수리성 평가 등급은 1등급부터 26등급까지 있는데 26등급에 가까울수록 우수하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G80의 등급이 19로 가장 좋은 거고 ES300H의 등급이 12로 가장 안 좋은 거죠. 보험료는 만 35세 이상 인터넷 다이렉트 보험으로 산출한 금액이고요. 이 차량 등급이 자기 차량 손해에 영향을 미치는 거라 보시는 것처럼 자차 부분에서 차이가 큽니다. G80 차량가가 높은데도 등급이 가장 좋다 보니까 자차가 많이 저렴하죠. 5 시리즈와 E클래스의 등급은 같은데요. 차량가가 E300이 높은데도 530i보다 저렴한 건 그만큼 E클래스를 타시는 분들의 사고율이 낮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너 평가입니다. 네이버의 오너 평가는 실제 해당 모델의 소유자들만 작성할 수 있게 돼 있어서 조작 같은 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 차가 좋아서 산 오너들이 쓴 거라 대체적으로 좋은 말들이 많긴 한데요. 불편한 부분들은 참고할 만한 것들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신형 5 시리즈입니다. 벌써 39명이 참여해 주셨고요. 평균 점수는 9.6입니다. 이분은 10점 만점을 주셨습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주행성, 승차감, 제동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자율주행도 잘 가고 차선 변경까지 되네요. 전 세대보다 길고 넓고 높아졌음. 단점으로는 비상등과 좌석 저장 버튼이 터치식이라 인식이 잘 안됨. 타이밍을 맞추기 굉장히 힘들고 불편하다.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분은 바꾼 지 한 달 됐다고 하시네요. 단점을 말하자면 핸들이 너무 두꺼워 그립감이 좋지 않다. 손이 작은 여성분들은 불편할 수 있겠네요. 핸들이 가벼워서 이 큰 차가 가볍게 느껴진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핸들이 가벼운 게 단점도 있습니다. 앞좌석 승차감은 대만족. 고속도로 110km 정속 주행 시 16 이상은 꾸준히 나온다. 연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빠지는 거 하나 없이 차가 너무 좋음. 아빠들의 드림 카, 명차 맞음, 명차라고 하네요. 기능이 너무 많아서 공부 열심히 해야 합니다. 승차감 하차감 너무너무 좋아요. 전반적으로 좋은 편이죠. 신형 E클래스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오너 평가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음은 ES300h 오너 평가입니다. 총 705명이 참여해 주셨고요. 평균 9.5점이네요. 실제 오너들이라 점수는 좀 후한 편이죠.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고장 없는 차량. 내부 인테리어는 올드한 느낌이다. 이 가격대에서는 원톱입니다. 하지만 댓글에 올드함이 총 3번 나오네요. 어쨌든 다른 장점 때문에 올드함이 잊혀진다. 그 가격대에 이만한 품질, 연비, 승차감, 내구성 없음. 안 타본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한다. 나이 들어 유지비 적어서 좋다. 아들이 추천해서 타고 있다고 하시네요. 일본 차라는 점만 제외하면 완벽한 차다 라고 해주셨네요. 일본 차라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 다음은 G80 오너 평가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 오너 평가는 아직 한 개밖에 없어서 크게 안 바뀌었으니까 23년식으로 보겠습니다. 1655명이 참여해 주셨고요. 평균 8.8입니다. 사륜구동의 19인치 휠을 구매하셨는데 연비가 잘 나온다고 하네요. 승차감은 훌륭하다고 합니다. 서비스 우수하고 대기시간도 짧음, 서비스 비용 발생이 매우 적음. 네, 국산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름을 겁나 먹음, 고속도로에서 11 나옴. 근데 이게 2.5인지 3.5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감안해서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디자인은 만족한다고 하셨네요.
전체적으로 좋아요. 실내 공간도 넉넉해서 5명도 충분합니다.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독일차는 실내가 좁은 편이라서 5명 타면 불편한데 G80은 넉넉한가 봐요. 5인 가족분들은 시승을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디자인, 거주성, 주행 성능 좋습니다. 뭔가 품질 완성도 측면에서 부족하다. 여기 중요한 게 나옵니다. 남들이 말합니다. 그 가격이면 수입차 사지 국산차를 왜 샀냐고요. 10%만 저렴해도 그런 말 안 들을 것 같다. 이거는 저도 하고 싶은 얘기였어요. 독일차 다 할인해주는데 국산차도 할인 좀 해주세요. G80 할인 1,000만원 정도 해주면 판매량 더 늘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나왔네요. 트렁크가 좁아서 불편하다. 트렁크가 독일차 대비 100리터나 작죠. 아주 좋아요. 뒤에 아무거나 막 눌러서 쓴 거 보니까 누가 시켜서 억지로 쓴 느낌이다. 이분은 평균 8.33을 주셨는데 대체적으로 만족합니다. 점점점점을 보니까 뭔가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은데 못하는 게 아닌가. 다음은 오너 평가를 기반으로 한 모델별 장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견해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530i 장점을 보시면 연비가 훌륭하다. 주행 성능이 좋다. 고속주행 시 승차감이 안정적이다. 독일차의 특징이죠. 차가 커지면서 실내 공간이 넓어졌다. 단점은 사실 이분들이 뽑기를 잘못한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니까. E300은 오너 평가가 없어서 나름대로 취합한 내용입니다. 승차감이 부드럽고 연비가 향상됐다. 실내 디자인은 저도 실제로 봤는데 진짜 압도적입니다. 벤츠는 삼각벨이 1,000만원짜리라고 할 정도로 상징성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신형으로 나오면서 크기가 많이 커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뒷좌석은 좁다. 전면 디자인의 호불호가 여전히 있습니다. 하지만 후면 디자인은 럭셔리하죠. ES300H의 장점은 조용하고 연비 좋고 잔고장 없고 승차감이 편안하다. 단점으로는 가장 많이 나온 게 인테리어가 올드하다. 옵션이 전반적으로 부족하다. 드라이빙에 재미가 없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단점은 일본차라는 편견이 아닌가 싶어요. 다음 G80의 장점은 국산차니까 무엇보다도 AS가 편리하죠. 부품 가격도 당연히 수입차보다 저렴하고요. 뒷좌석이 넓고 편안하다. 단점으로는 가성비가 가장 떨어진다. 할인 좀 해주세요. 소음 문제도 좀 있다고 하고요. 차 크기에 비해서 트렁크가 많이 작은 편이죠. 다음은 최종 순위입니다. 합계 점수가 낮은 게 좋은 거고요. 정량화할 수 있는 수치로만 비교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사실 싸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뺐습니다. 가격을 빼니까 벤츠가 1등이네요. 2위는 530i, 3위가 G80, ES300H가 꼴찌입니다. 사실 E클래스하고 ES300H는 비교 자체가 무의미할 수 있어요. 순위는 단순하게 재미로 한 거니까 실제 오너분들 보시다가 저한테 욕하지 마시고요. 새해니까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는데도 아직도 뭘 사야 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충 정해드리겠습니다. 백은 샤넬이고 차는 벤츠지. 그러면 E300. 진정한 드라이빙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 530i. 무난하게 10년 정도 오래 탈 거다. 그러면 유지비가 저렴한 G80. 부모님한테 차를 사드릴 건데 기름값까지는 못 드리겠다. 그러면 ES. 끝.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을 하셔야 새해 복을 많이 받아요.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